Thinking about you, thinking about me, thinking about us and what we could have been.
반갑습니다. 라헬뷰티 대표원장 박영화입니다.
Thinking about us and what we could have been.
어, 제로블랭크는 일단 컴팩트한 사이즈 그리고 풍량이 좋기 때문에 손상 모발을 말릴 때 굉장히 빠르게 마르고 수분감 있게 마르기 때문에 저희가 스타일링을 할 때도 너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laughs> 일단은 외관상 보기에도 관심을 많이 가지시지만 모발을 말리는 과정에 있어서도 고객님들이 느끼기에도 확실히 다르다라는 느낌을 가지시고 많이 물어보시는 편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라헬뷰티의 키워드는 소통, 성장, 나눔에 대한 키워드로 모든 팀원이 그 부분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같이 노력을 하고 성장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라헬뷰티는 모든 헤어 디자이너들이 추구하는 목표, 원장님처럼 되고 싶다.
네.
특히 커트에 대해서는 커트의 신이라고 <laughs> 알려져 있는데 이십사 년 쭉 성장할 수 있을 거라 믿고 응원하겠습니다.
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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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